보기는 보는데, 무엇인가가 다가오는 것을 보기는 하는데 그 영적인 의미를 몰랐던 이 파수꾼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에스겔서에 따르면 우리가 파수꾼이거든요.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대요. 구약시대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파수꾼이에요. 그렇다면 이 시대 교회도 하나님이 이 시대의 영적 파수꾼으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사명이 있어요. 우리는 파수꾼의 사명이 있어요. 다가오는 것을 먼저 봐야 돼요. 그리고 그것의 영적 의미를 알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다가오는 것을 먼저 보고 있나요? 그렇지 못해요. 제가 보기에 항상 교회는 한 발 늦어요. 세상 전문가들이 다가오는 것을 먼저 봐요. 지금 우리 교회는 보지 못했는데 언론, 학자, 전문가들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다가오는 미래가 뭔지 아세요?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래요. 지금은 문화의 시대래요. 지금은 한류의 시대래요. 우리 교회는 이 다가오는 것을 못 봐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더 알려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혹시 이 세상이 다가오는 것을 먼저 보지는 못했을지라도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가, 영적인 의미는 분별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무슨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어요. 특별히 한류 얘기해 볼게요. Korean Wave 한번 보여주실래요? 지금 전 세계가 한류 열풍이에요. K-pop, K-드라마, K-food, K-패션, K-beauty. 와, 우리 아내가요, 병원에 갔는데 그 의사가 야, 너 화장품 뭐 쓰냐고 물어보더라고. 여자 의사가. 그래서 우리 아내가 선물해 줬어. 그렇게 한국 화장품에 관심이 많아. 한국어에 지금 전 세계 한국어 수강 열풍입니다. 여러분, 왜 이럴까요? 지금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어요. 한국의 문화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그럼 이 교회가 이것을 먼저 보지 못했을지라도 이 일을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할렐루야. 단순한 K-wave, Korean wave가 아니에요. 이거 kingdom wave예요. 이 마지막 때 하나님 우리 한국 쓰실 거예요. 하나님 쓰실 거예요, 우리 한국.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K-pop, K 넘어서 K culture 넘어서 K worship을 하나님 쓰실 거예요. 우리 K spirit, 뜨겁게 기도하는 이 K spirit을 하나님이 분명히 쓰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